내 남편 박보검 눈, 코, 입 하나하나 다 잘생겼다는 아이유.
제가 늘 말하는 게 두상이
음. 나는 그 사진이나 영상 볼 때마다 보검 씨 턱선이 코끝이.
그치.
근데 나 이제 하나 더 생겼어. 오늘 실제로 보고 치아가.
치아가 나는 그렇게 하면서도 몰랐어. 치아가 그래?
아니, 아니 광이 너무 예뻐.
와, 그렇네.
그치?
정말 치아가 예쁘다.
나는 양치한 사람 치아를 본 적이 없나? 저게 어머 치아가 왜 저렇게.
너무 사람 앉혀놓고 이것도 그렇다, 그치?
나도 그래서 아까 좀 사과하게 되더라고. 근데도 안 할 수가 없어. 왜냐면 우리가 어떤 굉장히 아름다운 뭐 피사체를 보면 얘기하게 되잖아요.
맞아. 그리고 그거를 어차피 시청자분들도 다 느끼실 텐데 그걸 죽어라 모른 척 하는 것도 진짜 부자연스러워.
그림도 그렇고. 네. 그때 그것도 부자연스러운 거야.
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아니 근데 저기 저렇게 두상이 예쁜데 저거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하는 게
응. 응. 근데 나 이제
나는 그렇게 하면서도 모르 이것도 그렇다, 그치?
나도.